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뭐야, 저기 있어. 참, 원래는 저기 이, 삼 차 사이에서 했어야 되는데 시간 잘못 재갖고. 음,
처형되었습니다.
라이즈라 그냥 계속 버티면 돼. 각성 더블유 위주로만 쓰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이즈는 난입이 빠져야 뭘 하든가 하는데 집 가서 한번 복귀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Q 닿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놀래라. 아, 이거 라인 일단 아래쪽이라서. 어? 제발 제발 제발. 어, 다행이다.
처형되었습니다.
이 친구 난입 돌았는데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하루 종일 맞아주니까는 어? 우디르가 약한 줄 알지. 빠르게 들어가서 거드라 탕탕 넣고 집가서 영겁 사올려나? 뭐야, 안 가? 거드라로 뼈방패 빼고 난입도 빼고. 확실히 일 코어 거드라가 라클이 참 빨라. 궁금해하면 큰일 나는 거야 진짜. 여기서 신속신을 사올까나? 그 친구가 집에 간다면 라인 좀 밀다가 가야겠다. 라이즈는 텔 타자마자 두드려 먹고 집 가고, 거드라여서 와드도 그냥 깨죠. 라인 밀어라. 난 집 관리한다. 신속신의 이상의 월각.
학살 중입니다.
야, 이거 옆에 리신 있었다고 이렇게 나댄 거였어. 하지만 거드라라서 참 빠르다. 야, 딱 탑을 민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무력행사 하나 얻었고, 그리고 탑 보디르는 전령을 잘 먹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라이즈 아직 텔포가 없어서 탑을 막을 거면 밑에를 못 봐주고, 밑에를 봐준다면 탑은 이 차까지 밀릴 것이고, 양패 빼고 난입도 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유 친구야.
그치, 자크가 여기 있으면 용은 먹힐 수밖에 없지.
있습니다.
라이즈 텔포 돌았고 이제 일로와.
포탑을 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인 쫙쫙 먹고 여기서 나오는 블루까지 먹어서 아타칸을 가면 되겠는데. 혼나. 니꺼 아니야, 내꺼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텔 탈 곳 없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몸 본대요. 어디든 사이드지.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일단 라이즈 텔포 탔고 이러면은 top은 쭉쭉 밀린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 저기 있네, 리신이랑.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
어차피 상대 애들 다 태어나서 이제 도망가면 돼. 비에를 딱 잡고 밀어버리면 끝인데. 난입 있냐? 아직 난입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다. 못 가게 막기만 하면 되는데.
적을 처
어, 잠깐만. 쌍둥이 너 아니야 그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다행이다. 딜량 삼 등, 피해 감소량 일 등에 포탑에 가한 피해량 만 오천구백. <laughs> 아, 근데 이거 어차피 일단 텔포 빠졌고 빨리 이 레벨 찍고 버티던가 해야지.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살아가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아래쪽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아서 도망가겠지 뭐. 점멸 없나? 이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로 갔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이럴 때면 쌍으로 같이 라인을 미냐.
미쳐 날뛰
니라도 먹으면서 성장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텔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니가 빠르나 내가 빠르나 하는 거야 십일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가 먼저 사이드 마임이나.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같이 사이드 민다고 뭐 나도 약한 줄 알아? 급이 있지. 원딜이랑 top이. 제이스 위치 안 보여서 안 밀렸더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챙겨 먹었고. 여기서 스테락이 나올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노력이야.
적을 처
쭉쭉 밀면 되잖아 그냥.
학살 중입니다.
끝났네.
포탑을 파괴 소환사.
아우, 딴 거 다 필요 없어. 포탑에 가면 피해량 만 이천. 그럼 됐지.